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르라.
마태복음 4장 19절.
내가 너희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안녕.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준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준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더러워진 내 죄가 예수님께 전해져 나의 죄를 씻기시려 십자가 달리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해져 어둠 속에 갇힌 나를 빛으로 안으시네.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더러워진 내 죄가 예수님께 전해져 나의 죄를 씻기시려 십자가 달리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해져 어둠 속에 갇힌 나를 빛으로 안으시네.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예수님,
예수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식구들이
식구들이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서로 위해주고
서로 위해주고
사랑하며 지내게
사랑하며 지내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깜깜해. 이게 무슨 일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깜깜할 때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바로 빛! 여러분, 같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그럼 제가 불을 켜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우와, 이제 됐다. 자, 여러분, 아까처럼 이렇게 온통 깜깜한 곳에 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조금 무섭기도 하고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주 많이 불편하기도 해요. 그쵸? 자, 여러분, 이런 깜깜한 어두움은 어떻게 사라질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이렇게 빛이 있으면 어두움이 싹 사라져요. 빛이 있으면 어두움이 조금도 남아있을 수 없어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도 깜깜한 어두움을 밝힌 가장 환한 빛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말씀이 전하는 이 빛은 어떤 빛일까요? 우리 함께 손바닥 성경을 쫙 펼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짠짠! 자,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슝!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이렇게 가난하고 힘없고 약한 사람들을 찾아가셨어요. 저는 친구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은 홀로 외롭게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셨어요. 너무 아프고 괴로워요. 예수님은 몸과 마음이 아프고 괴로운 사람들에게 다가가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무엇을 하신 걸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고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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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가 점점 점점 늘어나서 5,000명이 먹고도 12바구니나 남았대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어서 내 것을 나누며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대요. 다리가 아파서 한 번도 일어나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고 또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을 짜잔! 눈을 떠서 앞을 보게 되었어요. 죽었던 나사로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살아났어요. 예수님께 나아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정말 놀랍게 변화되었어요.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걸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못하도록 깜깜하게 우리의 눈을 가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도록 깜깜하게 우리의 마음도 가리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바로 죄라고 해요. 자, 여러분, 빛을 비추면 어둠이 사라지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나면 깜깜하고 어두운 죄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죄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된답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죄로 덮인 깜깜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시려고, 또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우리의 눈을 환하게 밝혀주시려고 빛으로 이 땅에 오셨지요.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께 가까이 가기만 하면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을 때, 하나님과 더 친해지고 싶을 때 예수님을 불러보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세요. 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을 말씀의 빛으로 환하게 밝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자, 우리 함께 예수님 큰 소리로 부르고 기도할까요? 자, 온 힘을 다해 하나, 둘, 셋. 예수님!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 땅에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 말씀의 빛을 환하게 밝혀주셔서 감사해요. 언제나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언제나 말씀으로 환하게 밝혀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자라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말씀을 실천해요. 여러분, 오늘의 가정활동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찬양하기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찬양을 부르며 한번 알아볼까요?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주세요. 자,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이렇게 예수님께 기도하며 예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멋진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럼 찬양 시작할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사오며 나라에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름같이 땅에도 이루어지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같이 우리 죄 사하여 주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소서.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